자, 이번 시간에는 A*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A* 알고리즘이란 최단 경로 알고리즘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최단 경로 알고리즘이란 가장 짧은 경로를 알려주는 알고리즘을 의미합니다. 그래서 A* 알고리즘의 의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의미란 출발 노드에서 목표 노드까지의 최단 거리를 구하는 알고리즘입니다. 우리가 이전에 앞서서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이란 출발 노드에서 다른 모든 노드까지의 최단 거리를 각각 구하는 알고리즘이었습니다. 여기서 A* 알고리즘과의 차이점은, A* 알고리즘은 출발 노드에서 목표 노드까지, 그러니까 출발지 하나에서 도착지 하나까지의 최단 거리를 구하는 반면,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은 출발 노드, 하나의 출발 노드에서 다른 모든 노드까지의 최단 거리를 구합니다. 자, 그래서 A* 알고리즘에서 달라진 점은 출발 노드에서 목표 노드, 딱 한 가지 목표 노드에만 최단 거리를 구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다익스트라와 구분되는 A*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. 이건 바로 heuristic입니다. 이 heuristic 함수를 통해서 우리는 훨씬 더 효율을 높일 수 있어요. 다익스트라에서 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최단 경로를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이를 그림을 통해서 직접 살펴보겠습니다. 왼쪽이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에서 출발지에서 목표 노드까지 최단 경로를 구한 모습인데요. 이 파랗게 색칠된 부분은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이 탐색한 노드의 범위를 가리킵니다. 그래서 정말 많은 노드를 탐색한 걸 알아볼 수 있는데요. 그 반면 A* 알고리즘은 정말 적은 범위의 노드를 탐색하고도 최단 경로를 찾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게 가능한 게 바로 heuristic 함수 덕분입니다. Heuristic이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 fn이라는 함수가 있는데요. 먼저 gn을 살펴보겠습니다. Gn은 출발 노드부터 현재 노드까지의 비용을 의미합니다. 그 다음 hn은 현재 노드에서 목표 노드까지의 예상 비용을 의미합니다. 바로 이 예상 비용을 우리가 heuristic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heuristic 함수는 지금 보이는 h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의 비용과 앞으로의 예상되는 비용을 더해서 fn이라는 함수를 구합니다. 그 다음 우리는 fn이 가장 작은 노드를 다음 탐색할 노드로 선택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까지의 비용뿐만 아니라 그 다음 예상되는 비용이 어떻게 될지 예측을 해서 탐색할 노드를 결정하기 때문에 이처럼 적은 범위를 탐색하고도 최단 경로를 찾는 게 가능했던 것입니다.
그래서 A* 알고리즘의 동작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총 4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초기화 단계입니다. 일단 시작 노드를 생성해줍니다. 출발지를 먼저 만들어주고 그 다음 우선순위 큐에 시작 노드를 삽입합니다. 다익스트라 알고리즘과 마찬가지로 우선순위 큐를 사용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최소 비용 저장할 배열을 무한대로 초기화합니다. 이때 단 시작 노드는 0으로 초기화해줍니다. 그 다음 경로 복원을 위한 경로 저장 배열까지 선언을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 선택 단계입니다. 선택 단계에서는 우선순위 큐에서 현재 비용 플러스 예상 비용이 가장 적은 노드를 추출합니다. 그 다음 목적지에 도달한 경우, 이 현재 노드가 목적지일 경우 경로 복원에 진행합니다. 만약 목적지에 도달하지 않았다면 갱신 단계를 거칩니다. 현재 노드에서 이웃 노드까지의 예상 비용을 각각 계산합니다. 그래서 현재 비용 더하기 예상 비용이 원래의 비용보다 적다면 그 이웃 노드의 비용을 갱신합니다. 그리고 우선순위 큐에 그 이웃 노드를 삽입하고 그 경로까지 저장하게 됩니다. 그래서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이 선택과 갱신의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. 그래서 목적지에 도달한 경우 이 A* 알고리즘은 동작을 마무리하게 됩니다. 자, 기존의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에서는 현재 비용이 가장 적은 현재 노드를 추출을 했는데요. 이 A* 알고리즘에서는 현재 비용 더하기 예상 비용이 가장 적은 노드를 추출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heuristic 함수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heuristic 함수는 이 예상 비용을 결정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 heuristic 함수가 만약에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우선순위 큐 질서가 흐트러지게 될 것입니다. 이에 따라 최단 경로에 적합하지 않은 노드가 선택되고 갱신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엉뚱한 노드를 선택하고 갱신하다 보면 최단 경로를 못 찾게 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A* 알고리즘에서 heuristic 함수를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집니다. 그래서 우선 heuristic 함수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Heuristic 함수란 가용한 정보를 기반으로 각 분기 단계에서 어느 한 분기를 선택하기 위해 사용하는 다양한 탐색 알고리즘에 대한 함수입니다. 이 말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. 쉽게 말해서 어림짐작, 예상 거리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상 거리를 판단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게 heuristic 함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래서 heuristic 함수의 예시를 몇 가지 가져왔습니다. 첫 번째는 맨해튼 거리를 가져왔는데요. 맨해튼 거리를 계산할 때는 공식이 이와 같습니다. 두 좌표가 주어졌을 때 x좌표의 차 더하기 y좌표의 차를 더한 게 바로 맨해튼 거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왜 이런 공식에 맨해튼 거리라는 이름이 붙여졌냐면 오른쪽 지도 그림 보시면 맨해튼이 신기하게도 지도에서 도로를 구획할 때 가로 세로 단위로 이렇게 구획을 했어요. 그래서 내가 만약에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타임즈 스퀘어로 가고 싶다. 그러면 x좌표 차 더하기 y좌표 차만 더하면 이 두 경로 사이에 최단 경로가 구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은 공식을 우리는 맨해튼 거리라고 하기로 했습니다. 두 번째 유클리드 거리입니다. 유클리드 거리는 보시는 바와 같이 피타고라스 공식과도 같죠. 그래서 피타고라스 공식은 두 지점이 주어져 있을 때 가로, 세로가 주어졌을 때 이 대각선 길이를 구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맨해튼 거리에서는 대각선으로 이동하는 것이 불가능하지만 문제 상황에 따라서 대각선으로 이동할 수 있다면 유클리드 거리를 사용하기도 합니다. 세 번째는 패턴 데이터베이스입니다. 이는 미리 계산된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heuristic을 계산합니다. 우리가 실제 지도 길찾기 서비스에서는 하나의 heuristic 함수만을 가지고는 정확히 계산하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를 미리 구축하는 것이 실제 서비스에서 훨씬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여기까지 해서 heuristic 함수 종류를 살펴봤고요. 마지막으로 A* 알고리즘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총 세 가지 특징을 간결하게 정리해봤습니다. 첫 번째로는 A* 알고리즘은 다익스트라 알고리즘의 원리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. 여기서 heuristic 함수를 더한 게 A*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연산 시간입니다. 출발 지점과 도착 지점이 거리가 굉장히 멀 경우 연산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성능입니다. heuristic 함수에 따라서 성능이 극명하게 달라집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A* 알고리즘에 기반을 둔 다양한 알고리즘이 등장한 걸 볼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A* 알고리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